뭔가 간단해 보이는데 어렵죠? 같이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제로 상태에서 한번 시작을 해볼 겁니다. 근데 normalize 있죠? Normalize는 <clears throat> 복사할게요. Normalize만. 그냥 아무 데서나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써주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주석 normalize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미지보다는 아이콘이 나으니까 요거 사과 아이콘 얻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ont Awesome이라는 데 있어요. Font Awesome. 폰트 어썸 닷 컴 들어갑니다. 이렇게 Font Awesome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서는 아이콘을 쓸 수 있습니다. 아이콘. 여기에 icons 들어가셔서 보시면 View all new icons, 이 중에서 여러분은 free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 선택하신 다음 애플 검색할게요. A P P L E 애플 애플 맞죠? A P P L E Free 중에서 애플이 있을 텐데, 아, 아. 자, 이거 새로운 거 빼면은 이렇게 free랑 애플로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여기 중에서 이거 복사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붙여 넣습니다. 당연히 안 되겠죠? 라이브러리를 안 가져와서 그런데 여러분이 Font Awesome을 쓰려면 라이브러리 그 쓸 수 있는 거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거는 씨디엔제이에스 들어가셔서 여기에 Font Awesome 첫 번째 거 있죠? 첫 번째 거 들어가셔서 링크 요거 copy URL 하신 다음에 맨 위에다가 링크 탭 하신 다음 여기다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애플 요거 로고 이렇게 가져와졌죠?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폰트도 한번 불러와 볼까요? 폰트. 우리가 폰트를 불러왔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폰트 쓴 거 중에서 pull-down 메뉴에서는 폰트를 쓴 게 딱히 없네요. 이거 아니고 pull-down 메뉴 폰트 쓴 게 아예 없나?
아, 없으면 안 가져오겠습니다. 폰트는 아무튼 쓰는 방법도 알려드렸었죠. 폰트 있다고 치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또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요거 글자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저는 얘네를 nav 점 메뉴 박스 안에 음, ul 안에 li 곱하기 사 안에 a 안에 href는 샵 이렇게 만들게요. 그리고 요거를 붙여 넣겠습니다. 자, 여기죠. 이런 식으로. 자, 메뉴 박스 일이라고 하죠, 항상. 일이라고 할게요. 그냥 이렇게. 자, 그 다음 힌트 보시면요. 볼게요. 힌트 보시면 뭐가 써있냐면 lib라고 써있습니다. 자, 이거 라이브러리라는 거 아시겠나요? 라이브러리는 누군가 쓰기 편하라고 미리 만들어 놓은 코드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건 뭐다? 그냥 갖다 쓰시면 됩니다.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Font Awesome 다 나가고, 자, 붙여 넣을게요. 그다음 추가적으로 설명을 조금 드리면, 어, 여기 border 있죠? Border, 얘네들은 border 칠해주는 애들입니다. 그냥. 그 다음 flex는 뭐 말, 말할 필요 없죠? Flex 이거. 그리고 요거는 flex justify center, 어, 아 justify content, flex end, 그 다음 flex start, 그리고 센터, 이거 space between, 이거는 align items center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height 백 퍼센트 display block 이런 식으로 일단 요 정도만 써놓을 수 있고, 여러분이 뭐 자주 쓰는 거다 하시면 라이브러리 더 만드셔도 상관없죠. 이런 식으로. 라이브러리를 쓰는 녀석들은요, 항상 다른 프로젝트에서도 쓸 수 있을 만한 거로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뭐 잘 쓰지도 않는 뭐 컬러를 뭐 예를 들어 점 컬러 그래서 컬러를 뭐 여러분이 핑크로 한다, 근데 핑크를 잘 안 쓴다 하시는데 이걸 라이브러리로 만들어 놓으면 별 쓸모가 없겠죠? 그래서 딱 정말 쓸만한 것들, 잘 쓸만한 것들만 이렇게 모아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여러분 잘 보세요. 일단은 여기에 지금 흩어져 있죠. 자, 저는 div 안에 div 점 top bar top bar를 만들고 그 안에 나머지 녀석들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 얘도 A에다가 걸겠습니다. A에다 거는 이유는 로고를 클릭했을 때 보통 뭐 메인 페이지로 간다던가 그런 식으로 링크 이동이 되죠. 지금 딱히 뭐 이동할 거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샵 써주시면 되고, 정렬은 맞춰주시면 좋고, 가 아니라 무조-, 그냥 무조건 맞추세요. 다음 클래스, 어, 저는 로고 라고 하나 주겠습니다. 그냥 로고니까 로고 준 거예요. 자, 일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렇게 마크업은. 자, 여기서 좋은 점이 뭐냐면 여러분이 예, 딱히 씨에스에스를 더 안 써도 여기서 border red를 하면은 top bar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또 해볼게요. 자, 어, 여기도 border gold 한번 줘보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도 border pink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편하죠? 이런 식으로 뭐 한 번에 볼 수가 있는 거죠. 로고는 디스플레이가 인라인이라 이렇게 나왔고 나머지는 블럭이라서 쭉 늘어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얘네를 눕히려면, 그러니까 한 줄에 주려면 어디에다 뭘 주면 된다? 여러분이 이 부모한테 flex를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어, 얘네를 높이려면 부모한테 뭘 주면 된다? 아, 아니죠. 어, 이거 말고, 자, 지금 부모를 flex로 만들어 줬기 때문에 요 A랑 nav는 flex의 자식 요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기본 아이템 속성이 stretch이기 때문에 쭉 늘어난 거 보이시죠? 자, 같이 한번 볼까요? Playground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자, 보시면 align items가 처음에 stretch이기 때문에 얘도 자동적으로 이렇게 쭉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기본 속성이에요. 기본 속성. 자, 그 다음 얘네가 지금 모여있지 않죠? 여기 좌우 사이에 여백이 있습니다. 그거 하려면 어떻게 된다? 여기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flex justify content space between 주시면 얘네들이 사이가 이렇게 멀어지겠죠. 이거 이해되시죠? 그 다음 지금 요 nav 밑에 유엘이 있고 엘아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그리고 얘네들은 한 줄씩 쓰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얘네를 여러분이 눕히게 하려면, 자, 여기서 누구한테 뭘 주면 되죠? 부모한테 flex를 주면 되겠죠? 자, class flex 이렇게. 자, 근데 일단은 여, 이것들 하기 전에 저는 로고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로고. 자, 일단은 요거부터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custom 부분이죠. 점 top bar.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이외의 모든 것들은 다 custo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ackground color를 black, 그 다음 컬러를 white, 다음 패딩 좀 주겠습니다. 패딩을 한 영, 오십 픽셀 <coughs> 이렇게 됐죠? Height도 한번 줄게요. Height 한 백 픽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height를 주고 패딩을 좌우로만 줬었죠. 지금 줬죠, 지금. 자, 이 상태에서 어, 잘 보세요. 지금 align items가 stretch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 늘어난 거 보이시죠? 근데 얘를 가운데게 오게 하려면 여러분이 아마 어, 여기에다가 flex align items 이건가요? 다음 센터 로 주시면 어떻게 되죠? 가운데로 오긴 하는데 대신에 여기 클릭했을 때 눌리지가 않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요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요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아, 그리고 자, 요거를 제가 여기 말고 여기다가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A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한테 일단 A한테 flex를 주시고요. 그 다음 flex align items center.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이 얘를 가운데에 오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여기다 주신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 여기다. 근데 여기다 주면은 왜 안 된다? 나머지 여백을 클릭했을 때 여기에 클릭이 안 되죠. 근데 얘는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굳이 로고를 클릭 안 해도 여기를 클릭해도 여기를 클릭해도 다 지금 클릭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부모한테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줘야 되는 거죠. 근데 요거 flex 안 주고 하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flex 요소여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 로고한테 어, 저는 top bar 안에 있는 점 로고한테 폰트 사이즈를 좀 키워볼게요. 사이즈를 한 삼 알이엠 정도 이렇게. 얘는 이제 얼추 한 이, 이 알이엠? 너무 큰가요? 줄였을 때 뭐 비교하면은 좀 더 큰 것 같긴 하죠? 저희가 너무 키워서 봐서 그렇지 삼 알이엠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로 주고 얘는 이제 딱히 더 줄 게 없어 보이죠? bold 빼겠습니다. 어느 정도 되시면 요거 빼시면 돼요. 여러분이 항상 아, 로고까지 뺐나요? 주의하실 게 뭐냐면, 자, 아, 주의하실 거라기보다는 요거 border red 같은 거 있죠? 그리고 제가 항상 이거 하기 전에 뭐 백그라운드 먼저 칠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죠? 이런 거를 깔아놓고 해야지 작업의 효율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거 하고 하세요. 하고. 자, 딱 어디까진지가 눈에 딱 보이니까 훨씬 뭔가 판단하는 게 빨라지죠. top bar까지는 넣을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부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얘네를 키우기 위해서 자, 제가 얘네들한테 음, class border bold를 한번 줘, 줘볼게요. 이거 보이시나요? 자, 근데 보면 아시겠지만 얘네들 각각의 얘네들 있죠? 얘네들은 왜? 얘도 줘볼게요. UL 얘는 blue 있나요? Blue? 자, 보이시죠? 분명 border pink, 그러니까 border pink는 부모가 요만큼인데 왜 자식들은 요만큼밖에 안 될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부모가 늘어난다고 해서 자식까지 늘어나지 않습니다. 자식까지 늘어나는 경우는 뭐냐면 오직 부모가 flex일 때 그때만 해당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메뉴 박스 일은 border pink로 된 애는 flex가 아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부모의 크기를 늘려도 똑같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늘리려면은 이제 얘를 늘려야 되는데 얘한테 height 백 퍼센트 요거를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한테 분명 얘한테만 줬는데 나머지 애들까지 늘어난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얘네들의 자식들인 엘아이들이 지금 크기가 늘어났죠. 그게 부모한테 flex를 줬고 부모의 자식들인 애들이 이제 영향을 받은 거죠. 자, 그 다음 어, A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A A의 클래스를 이렇게 주고 red를 한번 줘볼게요. Red. 자, 근데 보시면 똑같죠? 엘아이가 flex가 아니기 때문에 A까지 늘어날 이유는 없어요. 지금 엘아이가 늘어난 거는 유엘이 flex고 유엘의 높이가 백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엘아이까지 늘어난 거지 A까지는 해당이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A를 늘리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 요 부모인 얘한테 일단 어, 뭐 얘한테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안 되는 이유는 A가 display가 뭐기 때문에 inline이기 때문에 안 먹겠죠. 그래서 이걸 먹게 하려면 그냥 flex 주셔도 됩니다. Flex를 준 이유는, 자, flex를 주게 되면요, 이런 걸 할 수가 있죠. Flex align items center.
하면 사실상 가운데로 오게 하는 것도 끝났죠. 이렇게 이거 안 줄려 이거 안 하고 뭐 block이나 display bl, 뭐 디, inline block 이런 식으로 하시면 조금 더 복잡하게 뭐 transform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그렇게 맞췄어야 되겠죠. absolute 주던가. 근데 flex로 하면은 그냥 이 두 개만 주면은 사실 끝나죠. 자, 나머지한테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엘아이에 있는 gold는 뺄게요. 이렇게 이렇게 빼고 나머지 클래스를 누구한테 주면 된다? 이거 A에 있는 border 빼고 다 빼겠습니다. 필요 없는 것들. top bar에 있는 border red도 빼고 이제 하나씩 옮겨 볼게요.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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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이제 뭐 요것만 살짝 조정해주면 되겠죠? 자, top bar 점 top bar 안에 있는 점 메뉴 박스 일 안에 있는 ul 안에 있는 li 안에 있는 a한테 뭐 준다? font weight bold를 주고 그리고 패딩을 좀 주겠습니다. 패딩 영, 삼십 픽셀 정도. 그리고 hover도 있죠? 이렇게. 자, 이 A를 hover하면 뭐다? 엘아이를 hover했을 때 어, background color는 white 그리고 컬러는 black. 이렇게 하면은 끝났습니다. 자, 요게 조금 어려웠죠. flex 요소가 요게 좀 어렵습니다. 내가 나한테 flex 요소가 먹는 건지 아니면 자식들한테 먹는 건지 요게 좀 헷갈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리를 하면은 <clears throat> 일단 어 여기서 border pink 했을 때 얘는 쭉 늘어났지만 얘는 안 늘어난 이유는 얘가 flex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얘한테 flex 요소를 준 다음에 요거 height 백 퍼센트 해서 그 부모 크기를 얘, 얘 자신의 크기를 늘렸죠. 그러면 엘아이가 이제 해당이 됩니다. 엘아이는 쭉 늘어났는데 A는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얘 자체한테 flex를 주고 그 다음 height로 높이를 높였죠. 그 다음 flex를 주면은 뭐가 가능해진다? Align Items Center를 통해서 이렇게 글자를 가운데로 쉽게 맞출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